안녕하세요 여러분, 키위 방송입니다. 외국인들은 어떻게 처음으로 한국을 접하게 될까요? 한국 사람들이 자주 저한테 물어봐요. 벤, 한국에 왜 왔어요? 제 이유는 간단해요. 설명하려면 영어 표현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Living in a bubble. 무슨 말이냐면 우물안 개구리. 저는 우물안 개구리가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한국에 왔어요. 뉴질랜드는 완전 다양성의 나라거든요. 우리 가족은 이런 모습을 잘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우리 어머니는 스코틀랜드 사람이고 우리 아빠는 키위예요. 육남매의 다섯째로 한국인 형수님, 흑인 미국인 매형, 나이지리아인 매형도 있고 우리 가족과 제일 친한 가족은 사모아 사람들이에요. 우리 다 모일 때 진짜 재밌어요. 엄청난 파티를 해요. 큰 식탁에 서양 음식이 있고 한국 음식도 있고 사모아 음식도 있고 나이지리아 음식도 있는데 그거를 다 해놓고 완전 배가 터질 때까지 먹어요. 아, 무슨 얘기 하고 있었지? 아, 그러니까 뉴질랜드에서 다양성이 넘쳐요. 저는 삼 년쯤 전에 다른 언어를 배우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왜요? 뉴질랜드에서는 영어만 하면 되잖아요. 물어보실 수도 있죠. 그런데 뉴질랜드에서는 언어를 배운다는 게 스펙을 쌓는 게 아니라 뭔가 어떤 사람이 제이 언어를 할 줄 알면 존경스럽고 멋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사람을 볼 때 좀 부러웠어요. 아, 나도 그러고 싶다. 그래서 다른 언어를 배우기 시작했죠. 벤, 근데 왜 한국어를 선택했냐고. 그때 내 학생이었는데 거기서 만난 한국 사람들은 다 되게 친절했어요. 맛있는 음식을 소개시켜주고 집으로 초대도 하고 재밌는 시간을 같이 보내는 걸로 친해졌어요. 간단하지만 그런 경험 덕분에 한국에 대한 아주 좋은 이미지가 생겼어요. 한국 사람들과의 사이가 깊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했어요. 취미로 공부한 건데 한국 친구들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벤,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네? 한국에 갈 거야? 저는 간단하게 대답했어요. 아니. 열심히 공부하고 한국 사람을 계속 자주 만났어요. 이렇게 시간이 지냈는데 또 다른 친구도 물어봤어요. 벤, 너 한국에 갈 생각이 없어? 저는 없어. 근데 어느 날에 어떤 친한 형이 저한테 말한 게 벤, 너 한국에 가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제대로 생각해봤어? 가봐! 그때 저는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문화에 좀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깊이 고려해봤는데 어? 한국에 갈 수도 있겠네? 그때 언어를 배우는 과정에 관심, 견문을 넓히고 싶은 마음, 한국 문화의 호기심 이런 것 때문에 영어 선생님을 하러 한국에 왔어요. K-pop, 드라마, 아이돌의 영향 없이 다만 저를 잘 대우해줬던 몇 명의 친절한 한국 친구 덕분이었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과의 소통으로 친해지면서 서로 배우는 거는 최고예요. 언어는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맙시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이랑 벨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놀러와요. 안녕.